야구에 만약은 없지만 만약에 비가 안 왔으면은 시리즈의 어떤 향방은 어떻게 갔을지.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비가 안 왔더라면 아니라 그냥 경기를 계속 했다면 인생 경기가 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체인지업을 6년 동안 선수들이 보다 보니까 아, 내 체인지업이 너무 익숙해진 것 같다. 삼진 잡을 수 있는 결정구를 다시 하나 만드는 게 뭐 스위퍼가 될지 뭐 스플리터가 될지 <clears throat> 제가 홀로서기를 한다고 한 적이 정말 없거든요. 근데 이제 기사 제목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민호 형 전 절대 이런 말 한 적 결코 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니까 민호 형이 기껏 다승왕 만들어 놨더만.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 투수 원태인입니다.
비시즌 들어온 지 꽤 됐는데 어떻게 지내셨는지.
일단 다들 잘 알다시피 군사훈련을 받고 왔고 시상식에도 좋게 잘 불려다녀가지고 좀 바쁘게 지내다가 이제는 열심히 운동하면서 다시 내년 시즌 몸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광고도 하나 찍으셨다고.
네, 이제 시즌이 끝나고 나서 찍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지금 그렇게 의상을 솔직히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당일에 돼서 이제 그 의상을 딱 봤는데 아, 이거 입고 나간 팬들이 모르겠다. 제가 계속 그 헬멧을 쓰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잘 모르시지 않을까 하고 이제 그 야외 촬영을 나갔는데 <laughs> 전부 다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당황스러우면서도 그래도 팬들이 좀 좋아해 주시는 반응이어가지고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본인한테 어떤 해였는지.
정규 리그만 봤을 때는 사실 가장 건강하게 치렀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제가 경기에는 빠지지 않고 나가고는 있지만 그래도 잔부상이나 이런 통증들은 다 가지고 가면서 시즌을 치르는데 올해는 어떻게 보면 유독 좀 건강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좋은 성적이랑 이런 게 다 따라왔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잘 치렀던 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구단에서 배려를 먼저 해주셨어요. 제가 작년에 시즌이 좀 늦게 끝났거든요. 국제대회를 3개 나갔고 11월 중순이 다 돼서야 이제 저희 1년의 시즌이 끝나게 됐는데 구단에서 먼저 너무 많이 던졌으니까 내년 시즌 준비를 할 때는 스프링 캠프 합류해서 이제 캐치볼을 시작해라. 그렇게 좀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원래 이제 캐치볼 하던 거를 거의 한 달 정도 미뤘어요. 네, 그게 좀 가장 큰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완투승이죠. 네, 완투승 경기한 게 야구하면서 아마 못 잊을 것 같아요. 완봉승도 한 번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이 완투승은 정말 드라마를 이렇게 쓰면 욕먹을 정도로 정말 극적인 그런 경기였잖아요. 진짜 오랫도록 아마 야구 생활 끝나도 가장 기억에 남을 경기로 뽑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물론 뭐 방어율이나 퀄리티 스타트 횟수나 이런 걸 솔직히 좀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15승을 한다고 그때 <laughs> 정우영 아나운서님이랑 이순철 해설위원님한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거를 지킬 수 있어가지고 그것만으로도 스스로한테 좀 자신감이 엄청 많이 붙었던 것 같아요. 아, 나도 이만큼 할 수 있는 선수구나. 네, 그런 거를 좀 느끼게 된 것 같아가지고 뭐 커리어 하이의 시즌을 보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스스로한테 점수를 주자면?
한 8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어율이나 퀄리티 스타트나 그리고 솔직히 이닝도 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그런 한 10점 정도 까고 마지막에는 이제 한국 시리즈에서 4차전에서 제가 버텨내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서 또 마이너스 점수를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젊은 선수들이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요. 뭐 영웅이나 지찬이도 포지션 변경을 하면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또 보냈고 또 재현이나 이렇게 알을 깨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알을 깰 수 있었던 거는 저는 이제 자욱이 형의 리더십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욱이 형이 주장을 하면서 좀 많은 쪽으로 좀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어린애들을 그라운드에서 좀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도록 만들어낸 게 아마 좀 가장 큰 원동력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플레이오프 2차전 때 구자욱 선수가 도루하다가 이제 부상을 당하셨는데,
큰일 났다 싶었어요. 사실 그렇게 큰 경기에서 좀 조그마한 부상으로 빠질 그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자욱이 형이 그렇게 쩔뚝거리면서 들어와서 교체 의사를 딱 보였을 때는 아, 진짜 큰일 났다 싶었어요. 가장 없어서는 안 될 선수라고 늘 생각을 해왔고 또 큰 무대에서는 더욱더 이제 그 자리가 크게 느껴질 텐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이게 먼저였던 것 같고 그때가 제가 선취점을 먼저 주고 1대 0인 상황에서 자욱이 형이 빨리 이 동점을 따라가야 된다는 그런 마음에 아마 도루를 했던 걸로 그때 당시에 플레이만 봐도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욱이 형이 그렇게 다치고 나가면서 아, 내가 선취점을 먼저 안 줬더라면 스스로한테 좀 실망도 했던 것 같아요. 이런 큰 경기에서 선취점이 정말 중요한 걸 아는데 그 선취점을 뺏겨가지고 스스로한테 실망도 많이 했고 이제 자욱이 형이 빠졌지만 이 경기를 한번 내가 한번 책임지고 이끌어 가보자. 또 마음가짐을 좀 바꿔 나갔던 것 같아요.
사실 그 2, 3할루 위기 상황이 정말 어떻게 보면 큰 승부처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 경기에 있어서. 그렇게 제가 어떻게 보면 만들어 놓고 내려온 그런 위기를 윤수 형이 막아줘가지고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그 위기만 막으면 무조건 이겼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좀 기뻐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한 5분 기뻤던 것 같아요. 그 이제 팬분들한테 그라운드에서 이제 인사하는 그 순간까지는 정말 기뻤던 것 같아요. 사실 저의 한국 시리즈도 있지만 민호 형이 21년 만에 한국 시리즈라는 동기부여가 너무 확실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기뻤는데 이제 인사 끝나고 이제 라커룸 들어오니까 제가 한국 시리즈 1차전 선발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 기뻤던 마음 5분이고 이제 다시 걱정과 부담 속에 광주까지 내려가는 그 버스를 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한국 시리즈는 긴장이 안 됐어요. 네, 진짜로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플레이오프 선발이 진짜 한 10배, 20배는 더 긴장됐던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 전날 밤도 좀 잠을 잘 못 자긴 했는데 한국 시리즈 1차전 전날에는 좀 이상하게 잠도 너무 잘 자고 당일에 일어났는데도 그런 막 부담과 이런 좀 안 좋은 긴장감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도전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좀 부담이나 긴장이 좀 덜했던 것 같아요.
야구에 만약은 없지만 만약에 비가 안 왔으면은 시리즈의 어떤 향방은 어떻게 갔을지.
진짜 뭐 만약에 혹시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laughs> 한 번씩 저도 지금 다 끝났으니까 그 기억이 계속 머릿속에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날 뭐 비가 안 왔더라면 아니라 그냥 경기를 계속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보면 속 시원하게 마무리 짓지를 못했잖아요. 아, 내가 투구수 100개, 100개 그 이상까지 그 경기를 계속 던졌으면 물론 점수를 줘서 저도 뭐 강판이 됐을 수도 있고 패전 투수가 됐을 수도 있지만 또 제 인생에 남을 만한 그런 인생 경기가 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선발 투수도 부족했고 부상자도 많았고 하지만 그 시리즈는 정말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1차전은 그렇게 잡고 갔더라면 좀 시리즈가 더 재밌어졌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삼성 팬들은 진짜 너무 아쉬웠던 게 그때 공이 너무 좋으셨잖아요.
네, 진짜 다시 생각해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한 시간이 밀리고 이제 경기에 들어간다고 해서 캐치볼을 시작을 했는데 공이 너무 좋은 거예요. 와, 오늘 진짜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다. 좋은 피칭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1차전은 제가 생각했을 때 올해 가장 좋았던 공을 던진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서스펜디드가 결정이 나고 저희 선수단 분위기가 솔직히 너무 안 좋긴 했어요. 제가 좋은 피칭을 하고 있었고 또 무사 1, 2루라는 좀 찬스에 상대 투수가 흔들리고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이 어떻게 보면 좀 분위기가 저희 쪽으로 확 넘어오는 상황에서 이제 서스펜디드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 라커룸 분위기가 좀 많이 다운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너무 속상하고 억울해서 막 그런 마음이 막 주체가 안 되는데 이제 민호 형이 카톡이 오더라고요. 밥이나 먹으러 가자 하면서 이제 호텔 도착해서 바로 씻고 이제 삼겹살을 먹으러 갔어요. 야구 팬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가게에. 아무래도 광주다 보니까 거의 다 기아 팬분들이 많으셨는데 기아 팬분들조차 이렇게 저희의 <laughs> 이렇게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거 정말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쉬운 마음 이렇게 식사라도 좀 맛있게 하세요. 이렇게 기아 팬분들이 인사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기아 팬분들조차도 저한테 그렇게 위로의 말을 건네주셔가지고 <laughs> 좀 많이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식당에서.
실제로 한국 시리즈에서 만나본 기아는 어땠나요?
사실 가장 타격이 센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다른 팀들도 정말 좋은 타자들이 많지만 기아가 1번부터 9번까지 어떻게 보면 밸런스적인 거나 파워나 힘이나 또 그런 상황에 맞는 플레이를 하는 거 모든 게 저는 가장 뛰어난 팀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던지기에도 가장 까다롭고 힘든 팀이라고 늘 생각을 해왔고 또 그것 한국 시리즈에서 똑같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사실 1차전 때부터 느꼈었어요. 아, 진짜 이 선수의 컨디션 그리고 감 이런 게 너무 좋으신 것 같았어요. 좋은 타자들이 기아에는 너무나도 많지만 한국 시리즈에서 가장 무서웠던 타자를 저는 꼽으라고 하면 무조건 김선빈 선배님을 뽑을 것 같은데 뭘 던져야 될지 좀 막막했어요. 사실 그 19승부를 하는 동안. 그때 당시에는 정말 힘든 그런 승부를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빗속의 투구가 투수들한테는 부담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평소에 안 쓰던 근육까지 이제 비가 오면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또 공이 빠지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힘을 쓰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데미지가 저도 모르게 조금 쌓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4차전 이제 경기 당일에 이제 워밍업을 하면서 좀 몸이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좀 몸이 안 따라주더라고요. 시즌 때였으면 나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으니까 한 7, 80% 정도만 해서 타자들이랑 좀 맞춰 잡는 그런 오늘 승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경기에 들어갔을 텐데 또 한국 시리즈 무대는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안 좋은 컨디션 속에서 120%, 130% 힘을 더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경기 중에 통증이 계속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던지다가는 진짜 크게 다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아쉽게 강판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헌곤이 형이나 지혁이 형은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거든요. 헌곤이 형이 정말 노력하는 모습, 또 그라운드에서 열정적인 모습을 <clears throat> 보고 배우려는 후배들이 정말 많고, 또 지혁이 형은 이제 자욱이 형이 이번에 부상으로 빠졌을 때 부주장, 이게 임시주장을 맡을 정도로 벌써 팀에 이렇게 녹아들어서 정말 좋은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없어서는 안 될 선수라고 생각을 해왔고, 또 다행히 팀에 남아줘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헌곤이 형 FA 땐 제가 훈련소에 있어서 훈련소 훈련 받다가 이제 그 행보관님이 <laughs> 김헌곤 선수 잔류했다 이렇게 얘기해줘가지고 알아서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민호 형 FA 할 때는 정말 남아달라고 많이 요청도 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내년에 민호 형 FA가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그때 제 힘을 쓰려고 올해는 좀 아껴뒀습니다.
홀로서기 기사에 강민호 선수가 <clears throat> 멀리서 응원한다고 했더니
<clears throat> 제가 홀로서기를 한다고 한 적이 정말 없거든요. 근데 이제 기사 제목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걸 민호 형이 먼저 보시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기사를 캡처를 해서 먼저 보냈어요. 이제 민호 형, 전 절대 이런 말 한 적 없어요. 결코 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니까 민호 형이 기껏 다승왕 만들어 놨더만 <laughs> 이렇게 배신을 하네라고 이렇게 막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장난이었는데 이제 장난식으로 계속 그 장난도 치고 해가지고 지금은 <laughs> 다행히 다시 열심히 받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한번 써보니까 편하더라고요. 사실 민호 형이 피치컴을 쓰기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 나이가 좀 있으시다 보니까 조작법을 좀 <laughs> 익히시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피치컴은 타자가 타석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눌러놓잖아요. 그런데 민호 형은 타자가 타석에 들어오고 이게 준비하는 그런 것까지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사인을 내는 타이밍이랑 이 피치컴 누르는 타이밍이 조금 안 맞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안 쓰신 것 같은데, 포스트 시즌 때는 한번 써보자라고 하셨는데 오히려 민호 형이 피치컴을 쓰니까 막 이런 잡생각이 없이 오히려 볼 배합이 더 잘 내신다고 그걸 쓰는 것도 너무 편하다고 하시고, 그래서 아마 내년 시즌부터는 계속 쭉 피치컴을 쓸 것 같습니다.
피치컴에 어떤 뭐 녹음해가지고 강민호 선수는 따로 녹음하거나 그런 거는 아직 안 하셨나요?
아, 네. 네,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모르실걸요. 그런 녹음 기능이 있는 거. 녹음 기능이 있는 거 만약에 아시면 아마 <laughs> 추가해놓지 않, 민호 형 성격이면 꼭 하나 추가해놓으실 것 같습니다.
뭐 하실 것 같아요?
똑바로 안 던지냐, 아니면 약간 좀 장난식으로 그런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재치 있는 문구를 넣어두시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게 사실 저도 저의 전략이기도 하고 민호 형이 다 이제 그런 설계를 해주셨어요. 이제 ABS를 도입을 하면 무조건 하이 존을 써야 한다. 하이 존을 못 쓰면 살아남지 못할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캠프 때부터 쭉 연습을 해왔어요. 그게 시즌 초에 좀 잘 먹혀 들어가면서 초반에 정말 좋은 스타트를 할 수 있게 좀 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좀 플러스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하이 존을 억지로 썼다고 생각을 해요. 하이 존을 던지지 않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체인지업이랑 슬라이더를 주로 던지는 투수면 그런 낮은 쪽 코스를 잘 이용을 해야 어떻게 보면 헛스윙이나 이런 범타나 잘 이끌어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좀 올해는 ABS가 어떻게 보면 좀 높은 쪽으로 가 있어가지고 이제 의도치 않게 하이볼을 많이 썼지만 내년에 이제 만약에 하향이 된다면 제가 원래 좀 잘 던졌던 좀 로우 존을 잘 이용하는 피칭을 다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 커브는 <laughs> 아직 쓰면 안 되는 구종이라고 저는 그 정도 레벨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더 좋게 갈고 닦고 싶은 그런 생각은 있는데, 원태인 하면 떠오르는 구종이 체인지업이다 보니까 체인지업의 완성도나 이런 거는 잘 정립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포스트 시즌 무대를 하면서 이 결정구에 대한 좀 의문을 좀 많이 남겼었거든요. 이제 체인지업을 6년 동안 선수들이 보다 보니까 뭔가 헛스윙이 나와야 될 게 인플레이 타구가 되고 범타로 물러나야 될 게 막 장타로 연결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아, 내 체인지업이 너무 익숙해진 것 같다. 이제 나도 좀 더 좀 좋은 구종을 하나 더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스프링 캠프 때는 삼진 잡을 수 있는 그런 결정구를 다시 하나 만드는 게 첫 번째 저는 목표인 것 같아요.
혹시 어떤 구종을 좀 생각하고 계신가요?
좀 고민은 계속하고 있어요. 어떤 쪽으로 가야 할까? 스위퍼가 될지 아니면 스플리터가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구종이 됐든 하나를 추구하고 싶은 생각은 있어서 캠프 때 계속 연습을 해볼 것 같습니다.
조금 욕심 나는 구종이 그래도 있다면?
저는 스위퍼가 좀 가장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작년에 제가 스프링 캠프 때 스위퍼를 연습을 했었거든요. 근데 좀 제 메커니즘이랑 좀 안 맞아서 그런지 팔꿈치에 부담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부상 리스크까지 제가 감수를 하면서 시도하고 싶지는 않고 이제 최대한 안 다치는 쪽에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사실 포스팅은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있고 그 정도 아직 레벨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제가 올해 커리어 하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아직 뭐 해외 무대에 도전하기에는 진짜 뭐 택도 없는 그런 진짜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미국이든 일본이든 무조건 도전할래요 이게 아니라 좀 더 좋은 투수가 돼서 모든 선수라면 최고의 무대를 꿈으로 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목표는 항상 높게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팀적인 목표는 무조건 우승이고요. 이제 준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 위는 우승밖에 없어서 팀적인 목표는 무조건 우승이고, 개인적인 목표는 사실 제가 올해 타이틀을 야구하면서 처음 한번 이렇게 거머쥐다 보니까 그 자리가 정말 좋더라고요. 최고 투수라는 그런 호칭을 좀 뺏기기 싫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또 한번 그런 상을 받을 수 있는 시즌을 만드는 게 그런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저는 올해는 정말 욕심이 없었고 이제 페어플레이 상을 이제 수상하러 가는 거긴 한데 그런 자리에 가서 그렇게 수상하는 팀 동료들을 보니까 정말 부럽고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뭐 골든글러브 한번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시즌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 정말 이렇게 사랑받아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뿐만 아니라 이 야구라는 스포츠가 정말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은데 25년에도 그런 변함없는 응원해 주신다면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선수가 돼서 팬분들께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